안녕하세요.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. 오늘은 어, 저의 근황에 대해서, 요즘 근황에 대해서 어, 간단하게 어, 자기 전에 남겨볼까 합니다. 어, 얼마 전에 제가 저희 유튜브에 어, 십육 년 만에 이제 전업주부로 있다가 오랜만에 이제 그 전에 직업이었던 치과 위생사로 어, 정직원이 아니라 알바로 컴백을 했습니다 라고 이제 동영상을 올렸는데요. 어, 제가 지금은 치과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왜냐면 두 달, 딱 두 달 했고, 어, 쉽게 얘기하면은 잘렸습니다. 네. 아, 이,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좀 이렇게 체면도 구겨지고 그런 일인데, 어, 굳이 뭐 이거를 유튜브에 남겨야 하나? 뭐, 그렇다고 뭐, 어차피 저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에 창피, 글쎄요, 창피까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뭐 현실이니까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, 여러 면에서 공백이 많았던 게 아무래도 조금은 어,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도 돼요. 한편으로는 음, 조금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라는 아쉬움도 남고, 어쨌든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음, 제가 조금 용기를 가지고 시도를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또 경험을 맛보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? 네, 그래서 어쨌든 이것 또한 저의 경험치가 될 거고, 음, 저는 뭐 어쨌든 저랑 그 원장님과 조금 이렇게 안 맞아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시스템적으로도 그랬던 것 같고, 어, 그래서 그냥 이것 또한 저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켜고 또 남겨보자 해서 이렇게 글을, 어, 남기게 되었고요. 그리고 저는, 음, 모질이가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아, 모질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치과랑 조금 안 맞았을 뿐이지, 음, 다른 또 이제 치과에서 일을 하게 될 경우에는, 어, 이번 또 오랜만에 또 시스템을 접했잖아요. 그런 또 치과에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두 달 잠깐 겪어봤는데, 음, 그래도 다른 다음번에 이제 치과 아르바이트 할 때에는 조금 더 많이 참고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, 조금 더, 네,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저는 요즘에, 어, 작년에 여름에 이제 피부, 피부 미용사 자격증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필기를 공부를 해서 한 번에 합격을 했고, 어, 이제 실기를 정말 아, 되게 성의 없게 배웠죠. 대강 배워서 어, 일단은 뭐 합격을 하겠다라는 보다는 그냥 한번 전반적인 분위기를 경험을 하고 싶어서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, 한, 한, 한 달도 안 배웠을 거예요. 한 삼 주? 삼 주 배웠나? 예, 그렇게 배우고 그냥 한번 시험을 보자. 그 시험장 분위기를 체험을 해보자 해서 어, 시험을 봤는데, 아이, 당연히 음, 실수도 했고, 네. 근데 그 실수를 했기 때문에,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또 이번에 시험을 보게 되면 그때는 조금 더 그때보다는 음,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이 피부 미용사도 한 번에 붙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또 그렇게 붙어서도 안 되는 일이고, 생각보다 디테일적인 부분들이 또 이렇게 챙겨서 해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쉽지 않은 또 자격증입니다. 하지만 어쨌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요거를 또 피부 쪽에도 관심이 있고 어, 또 두피 페인팅 쪽에도 관심이 있어서 어쨌든 저는 요쪽도 일단 자격증을 따 놓으려고 지금 이제 학원에 가서 속성으로 배우고 있습니다. 네. 어쨌든 저는 안주하지 않고 또 새로운 경험들을 계속 하려고 하고요. 음, 어쨌든 저 자신한테 그냥 이렇게 안주해 있지 않고 그냥 뭔가를 시도를 했고 행동을 했고, 그래서 뭐 결과가 좋았든 음, 뭐 나빴든 그런 것들은 어쨌든 저의 또 하나의 안 해봤으면 몰랐을 그런 경험들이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음, 나쁘지 않았습니다. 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